안녕하세요. 3월 13일 수요일 매일 묵상 말씀산책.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드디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도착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3km 정도 떨어진 감람산 동편에 위치한 벳바게와 베다니로 들어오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맞은편 마을로 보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맞은편 마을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못한 나귀 새끼가 매여 있을 것이며 그 나귀를 풀어 끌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가 그들에게 묻기를 왜 나귀를 끌고 가는가를 물어본다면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씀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두 명의 제자들은 건너편 마을로 갔습니다. 아마도 건너편 마을은 감람산 지역에서 예루살렘에 조금 더 가까운 베다니 마을인 듯합니다.
건너편 마을에 도착한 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귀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제자들은 매여 있는 나귀를 풀고 예수님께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말씀처럼 어떤 사람이 나타나 나귀를 왜 풀어가는지에 대해 묻습니다. 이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달합니다. 아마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런 상황을 미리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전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나귀를 끌고 다시 예수님에게 돌아와 그 나귀 위에 그들의 겉옷을 얹혀 놓았고, 예수님께서는 아직 누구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 위에 올라 앉으셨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드디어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이때 예루살렘에는 유월절이 가까워지면서 많은 순례자가 그곳을 방문했을 것입니다. 일반적인 순례자는 예루살렘을 입성할 때 도보로 걸어서 갑니다. 늘 사람의 이목이 자신들에게 집중되는 것을 피하셨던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늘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많은 기적을 베푸셨던 소문의 예수님의 등장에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겉옷과 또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뒤로 예수님을 따르며 환호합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먼저 성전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의 모든 것을 둘러보셨고 날이 저물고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데리고 다시 베다니 마을로 가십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예수님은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여정 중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어 어린 나귀를 끌고 오게 하십니다.
제자들은 묶인 나귀를 발견하고 그 나귀를 풀어 끌고 오려고 합니다. 그때 어떠한 사람이 나귀를 풀어가는 것을 보고 무엇을 하고 있는가 묻습니다. 이에 제자들은 주님이 쓰시겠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은 나귀를 끌고 가는 것을 허락합니다. 특별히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으로 예수님께서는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예수님은 창조 세계를 다스리십니다. 예수님께서 쓰시겠다 하면 아직 사람을 태워보지 않은 나귀 새끼도 예수님에게 등을 내어드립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받고 나귀를 내어드린 사람과 같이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깔고 앞뒤로 예수님을 따르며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환호했고 이 장면은 마치 왕위 즉위식을 연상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왕으로 오셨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왕위 즉위식이 있을 때에는 노새를 탑니다. 솔로몬 왕도 왕위를 즉위할 때 그 아버지 다윗이 타던 노새를 탔습니다. 노새는 주로 왕이 타고 나귀는 주로 평민이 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평민이 타던 나귀보다 못한 사람을 한번 태워보지도 못한 나귀 새끼를 타고 왕위 즉위식을 하십니다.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몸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입장하는 모습을 보고 환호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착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환호하는 사람들을 보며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무엇을 기대했던 과연 그곳에 예수님의 진정한 뜻을 알고 예수님을 환호했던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
군중들이 환호하고 환영받는 왕위 즉위식에서 예수님은 홀로 계십니다. 사순절 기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호했던 종려주일이 다가옵니다. 이때에 홀로 당신의 왕위 즉위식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을 묵상하며 그분의 사랑을 더 깊게 느낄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